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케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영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로마교회 성도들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먼저 마케도냐 성도들이 모아준 구제헌금을 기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아쉬운 마음을 전하면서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여기서 나와 힘을 같이하여는 헬라어 συναγωνίζομαι를 번역했는데 이 말은 함께라는 의미의 συν과 싸우다라는 의미의 ἀγωνίζομαι라는 말의 합성어로 군인들이 전쟁터에서 사용하는 전투 용어고 법정에서 판사에게 탄원할 때 사용하는 법정 용어입니다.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안녕하세요와 같은 일상적인 인사말이 아니라 군대나 법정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간절하고 긴급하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을까요? 그가 기도의 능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간절하고 긴급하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자기를 미워하는 유대인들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게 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들고 두렵습니다. 자기 대신 다른 사람을 보내거나 자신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 동역자들을 많이 데리고 가거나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신변 보호를 요청하면 될 텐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로마로 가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다른 사람을 대신 보내지 않고 자기가 직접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간절하고 긴급하게 중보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이 없고 기도의 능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내어놓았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자기를 미워하는 유대인들로부터 위협을 받게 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첫 번째로 부탁한 기도 제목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안전을 지켜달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바울이 구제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두 번째로 부탁한 기도 제목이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구제 헌금을 전하는 일이 순적하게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고 본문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바울은 자신이 안전하고 편안한 모습으로 로마에 가지 못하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고발당해 죄인의 몸으로 로마로 가게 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세 번째로 부탁한 기도 제목이 기쁨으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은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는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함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사람이고 모든 일을 기도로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마음과 뜻을 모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일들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할 때나 사역을 끝마친 후 기도하심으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은 기도로 사역을 시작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함께 일하시고 기도를 사용하셔서 일하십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기도가 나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기도로 변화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고 하나님의 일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기도로 사역을 준비하고 기도로 사역을 시작하고 권세 있고 능력 있게 사역을 행하시고 다시 밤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셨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기도로 모든 일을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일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 긴 명절 휴가를 끝마치고 이제 일상의 삶을 시작합니다. 우리 양림의 성도들 부지런히 열심히 일할 때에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거두게 하시고 자족과 감사함으로 화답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새 힘을 얻어서 일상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 연약하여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늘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